화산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나요? 화산에서 분출되는 용암의 온도는 칠백 도에서 천이백 도 사이로 흐르기 시작하면 주위에 있는 것들을 녹여버리기 때문에 인간 입장에선 아주 위험한 자연재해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뜨거운 용암이라도 몇몇 쓰레기는 녹이지 못합니다. 그럼 결국 쓰레기는 또 쌓이게 되고 이후에 화산이 폭발하기라도 한다면 쓰레기도 같이 폭발하게 돼 평소보다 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잘 타는 쓰레기만 모아서 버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지만 이건 역시 좋은 생각은 아닙니다. 쓰레기를 태우면 황산화물, 일산화탄소, 다이옥신, 미세먼지 같은 물질이 배출됩니다. 이런 물질은 건강뿐만 아니라 환경을 오염시키는 물질이기도 하죠. 인간이 만든 소각장에서는 이런 물질들이 최대한 나오지 않게 공기 중으로 최대한 퍼지지 않게 하겠지만 용암의 쓰레기를 녹일 경우 이런 물질이 나오는 것을 막을 수 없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쓰레기를 용암에 녹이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쓰레기를 화산에 버린다는 것은 꽤 좋은 생각인 것처럼 느껴지긴 하지만 실행에 옮기지 않는 이유가 있었습니다.